여러분이 몰랐던 시크릿 피플들의 숨겨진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감독을 비롯해 코치진이 아동학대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는 가운데 실제 경기에서 욕설을 비롯해 폭언, 비하 발언 등이 나왔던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대체 누구의 말이 맞는지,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 손흥민 선수 아버지 손웅정 감독이 운영하는 축구 아카데미에서 정말이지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카데미에서 축구를 배우고 있는 아동을 상대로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건데요. 사건의 내막은 이렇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 오키나와 전지훈련 중 당시 경기에서 졌다는 이유로 손 수석 코치로부터 정해진 골대에서 중앙선까지 이십 초 안에 뛰어오라는 지시를 받았고, 피해자 학생을 비롯한 네 명이 제 시간에 들어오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자 엎드린 자세로 아이들의 엉덩이를 코너킥봉으로 때렸다고 합니다. 이 일로 인해 피해자 학생 부모가 손웅정 감독과 코치 두 명을 고소하며 결국 검찰 송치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여기에 더 충격적인 사실은 피해자 부모가 합의를 시도하는 녹취록이 언론에 공개된 것. 세계적으로 국가 망신을 시킨 피해 학생의 부모는 자그마치 오억을 받아낼 부품 꿈에 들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합의 과정이 녹록지 않자 피해 학생의 아버지는 협상 과정에서 삼억 원으로 액수를 낮췄죠. 하지만 이마저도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자 피해 학생의 아버지는 손웅정 감독 변호사에게 따로 돈을 챙겨주겠다는 말을 두 차례 언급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오억 원 받아주면 내가 일억 원 줄게. 현금으로. 만약 그쪽에서 오억 원을 줬어. 그럼 내가 변호사님 일억 드릴게. 농담이 아니고. 그걸 가지고 뒤에서 이상한 얘기하고 이상한 소문 내고 그럴 필요도 없고.
이번 사건의 본질을 보자면 아동 인권보다는 자식을 빌미로 한몫 잡으려는 피해 학생 아버지의 추잡한 행동에서 비롯된 공갈 협박임이 틀림없어 보이는데요. 상대 변호사 매수는 명백한 변호사법 위반인데다 캡틴 손흥민 이미지까지 거론하며 거액을 받아내려 했다는 사실까지. 이건 필시 사기 공갈 협박죄까지 성립하는 바, 자칫 잘못하면 피해자 부모라는 사람이 명예훼손의 무고죄까지 역풍으로 당할 수도 있는 상황. 사람들은 말합니다.
손웅정 감독님 명예훼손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아이 빌미삼아 돈 뜯어내려 한 잘못은 마땅히 죗값 치러야 할 겁니다.
손에 잡힐 듯하던 오억은 날아가고 아마 지금쯤 괜히 건드렸나 자책하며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디 손 감독님을 걸고 넘어져? 그렇게 휘뚜루 말릴 분이 아니다.
어디서 감히 손흥민 이미지를 가지고 흔들어대나? 몇 억이라니 말도 안 돼.
아이가 엄마 아빠의 소유물도 아니고 화는 날 수 있어도 저 정도도 이해 못하고 못 믿어오면 운동 자체를 시키면 안 되지.
내 아이가 소중하면 다른 아이도 소중한 법. 같이 맞은 세 명의 엄마 아빠는 무슨 바보라서 가만히 있는답니까?
자녀는 부모의 가르침을 보고 듣고 자란다. 최고의 축구선수를 만든 분이다. 그 노력을 어디 감히 건들지 말아라.
과거 손흥민은 아버지에 대해 훈련할 땐 아주 혹독하게 축구를 가르쳤고 축구를 하지 않을 땐 밥해주고 빨래해주고 자신에게 순한 양처럼 다정다감한 아빠다라며 그런 아버지를 누구보다 존경하고 사랑한다 말하기도 했죠. 솔직히 피해자 부모가 아이의 허벅지에 든 멍사진을 보여줬는데 저 정도 멍은 지나가다 책상에 부딪혀도 이 주 진단이 나올 정도로 경미한 수준. 그러나 이들이 여기서 문제를 삼은 부분은 당시 손 감독이 피해자 부모의 일방적인 합의 제시에 동의하지 않았고 아이의 부모는 정말 터무니없는 억대 보상금을 요구하고 나선 거죠. 거기에 손 감독이 미안하다는 사과조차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말이죠. 사실 합의금은 객관적으로도 잘못이 인정되었을 때 쌍방 합의하에 정하는 금액인데 이미 손 감독은 이를 인정하고 사과했고 그에 상응하는 금액으로 합의하기 원하는 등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피해 아동의 부모는 이십억 부를 걸 낮춰 부른다면서 오히려 손흥민 선수의 이름을 거론하며 협박까지 했습니다. 이건 완전히 돈 뜯어내려 작정하고 억대 보상금을 요구하는 것이라 합의금 합의 자체가 성립할 수 없어 보이는데요. 또 더욱이 화가 나는 건 녹취록 어디에도 아이를 걱정하고 위하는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게 지금 현 상황 피해자 부모가 비난받아 마땅한 포인트. 사실 손아카데미는 재능이 있어도 돈 없어 축구 못하는 아이들을 생각해 재능 있는 아이들에게 경제적 부담 없이 마음껏 재능을 펼치라고 손 감독 사비를 들여 만든 아카데미입니다. 그렇기에 손 감독을 믿고 누구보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보낸 부모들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피해 학생의 부모는 사 개월간 열심히 문제될 만한 언행을 꼼꼼하게 기록하는가 하면 요구사항이나 대응 자체 모두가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식 팔아 한탕 챙기려다 딱 걸렸거나 변호사의 마케팅에 넘어간 듯한데요. 아니 대체 손흥민의 이적료 몇천억과 합의금이 무슨 상관이며 오억에서 일억 오천까지 가격 흥정하는데 뽕 뽑으려고 용쓰는 모습. 너무 추하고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손흥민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너같이 쓰레기들한테 줄 건 없다. 절대 안 되지.
유럽 같은 축구 선진국에서도 훈련 중 거친 언사는 다반사에 혹독한 훈련을 견디지 못하면 냉정하게 기합을 주는데 이 부모는 애초부터 아이를 최고의 축구 선수로 키울 생각은 아니었나 봄.
그깟 엉덩이 한 번 체벌했다고 오억? 일억 오천? 자식 갖고 장사하냐? 저런 부모는 쓰레기 측에도 못 끼지.
터닝포인트가 필요할 만큼 혹독한 트레이닝을 시켜야겠다는 손 감독의 취지가 있었겠지. 그것도 못 믿으면서 어디에 아이를 보내? 그냥 손 감독 손 한번 타고 싶었는데 기회는 이때다 싶었던 거 아니야?
손흥민을 어떻게 키웠는데 손 감독이 이 상황을 순순히 받아들이겠습니까? 어떻게든 명예회복하세요.
솔직히 경기나 훈련 도중 나오는 거친 표현들도 있었겠지. 그게 또 손웅정 감독만의 방식이었다면 그 또한 존중받아야겠지만 시대 변화와 법의 기준에 맞는 지도 방식을 찾는 것 또한 필요할 듯요.
아이 멍든 것부터 보고 살피는 게 부모 아닌가? 에라이 그거 가지고 돈 뜯어낼 생각을 하냐?
현재 지금 많은 학부모들이 손웅정 감독에 대한 선처 탄원서를 낸 상황이 공개됐습니다. 이 탄원서 가운데 피해 아동과 함께 훈련을 받고 함께 맞았던 학부모의 탄원서도 있었는데요. 당시 현장에 있었다는 학부모는 그날의 상황에 대해
우리 아들도 이십 초 안에 들어오지 못해서 허벅지를 맞았어요.
그날 사실 분위기가 좀 어수선하긴 했는데 체력 훈련이었던 달리기를 하니까 애들이 힘들었죠. 우리 애도 시간 안에 못 들어와서 마지막까지 남게 됐고 체벌은 처음 봤습니다. 우리 아이가 사, 오 년을 다녔는데 처음 목격한 광경에 좀 놀라긴 했지만 과하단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물론 저도 체벌을 찬성하는 건 아니지만 훈련 과정 중 하나로 보였죠. 처음에는 어, 왜 그러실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감정이 실린 벌은 아니었어요. 훈련을 끝내고 모두 웃으면서 밥을 먹었고 한국에 돌아와서 손흥용 코치가 그날 일을 사과도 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들은 하나같이 손웅정 감독의 훈련 스타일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손웅정 감독은 그날 에너지를 다 쏟는다. 아카데미 운동장에 쩌렁쩌렁 울릴 정도다. 물론 거친 표현도 한다. 그래서 우리 아들도 처음엔 적응을 잘 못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이야기하더라. 엄마, 감독님이 너무 이해돼.
라고 말이죠. 이렇듯 아이들마저 손 감독이 선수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표현은 거칠어도 그 진심을 알고 있다 말할 정도니 이미 그 진심은 다 한 듯한데요. 지금 현재 손 감독을 고소한 학부모를 제외하곤 모두가 손 감독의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사건이 검찰에 넘어가 어떤 결과가 나올지, 부디 미래의 손흥민을 꿈꾸는 유망주들에게 마음을 쏟고 있는 감독님의 사랑과 열정이 달리 해석되지 않도록 끝까지 잘 마무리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시크릿 피플이었습니다.